인생의 지혜와 삶에 오신 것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누군가 때문에 가슴에 불덩이를 안고 계십니까? 억울해서 잠이 안 오고 그 사람 이름만 들어도 손이 떨리시나요? 그렇다면 잘 오셨습니다. 오늘 그 불덩이를 꺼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과 숲길을 걷고 계셨습니다. 그때 한 남자가 달려와 부처님 앞을 가로막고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제자들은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했지만 부처님은 그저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가만히 듣고만 계셨지요. 사내의 욕설이 끝나자 부처님께서 조용히 물으셨습니다.
보게나, 만약 자네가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려는데 그 사람이 받지 않는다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라고 생각하는가?
사내는 퉁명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그야 당연히 준 사람의 것이 되겠지. 그러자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네. 자네가 나에게 퍼부은 그 욕설을 내가 받지 않았으니 그 모든 고통과 악담은 다시 자네의 것이 되었네.
여러분, 이 말씀의 진짜 의미를 아십니까? 우리는 흔히 용서가 남을 위해 주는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용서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의 독설과 악행을 억지로 받지 않는 것, 그것이 나를 지키는 진짜 지혜입니다. 살다 보면 부처님처럼 미소로 넘길 수 없는 정말 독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의 선의를 이용하고 내 영혼을 갉아먹는 인간들 말이죠. 유교, 불교, 기독교의 가르침을 깊이 들여다보면 공통된 경고가 있습니다. 악한 인연은 용서로 품는 게 아니라 단호히 끊어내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함께 마음의 정리를 시작해 보시죠. 누구를 내 인생에서 지워야 내가 살 수 있는지 성인들의 말씀과 심리학의 지혜를 통해 아주 명쾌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 여러분의 가슴 속 응어리는 사라지고 비로소 진짜 평온이 찾아올 것입니다. 성인들은 왜 무조건적인 용서는 죄악이라고 할까요? 여러분, 우리는 흔히 참는 것이 복이 온다는 말을 듣고 자랐습니다. 하지만 공자께서는 조금 다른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자가 물었죠. 스승님, 원수를 은혜로 갚는 것은 어떻습니까? 공자께서는 단호하게 대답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은혜는 무엇으로 갚을 수 있나? 원수는 곧음으로 갚고 은혜를 은혜로 갚아야 한다. 이 곧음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바로 잘못된 것은 잘못되었다고 말하고 예의 없는 자에게는 단호하게 거리를 두는 정의로움입니다. 나를 함부로 대하는 사람에게 계속 웃어주는 것은 도덕이 아니라 그 사람이 계속 죄를 짓도록 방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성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지만 동시에 진주를 돼지에게 던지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여러분의 그 귀한 마음, 그 보석 같은 친절을 가치도 모르는 사람에게 퍼주는 것은 결국 나 자신을 모욕하는 일입니다. 천주교에서도 고해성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지 볼까요? 바로 통회입니다. 자기 잘못을 진심으로 아파하고 뉘우치는 마음이죠. 그게 없는 사람을 억지로 용서하려는 것은 아직 아물지도 않은 상처에 억지로 반창고를 붙이는 것과 같습니다. 속은 계속 곪아가는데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 곁에 두면 절대로 안 되는 사람은 어떤 종류일까요? 첫 번째는 나의 불행을 은근히 즐기는 사람입니다. 유교에서는 이를 시기와 질투가 심한 자라 하여 경계했습니다. 내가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진심으로 축하해주지 못하고 운이 좋았네, 나중엔 조심해야겠다라며 초를 치는 사람들이 있죠. 반대로 내가 힘들 때는 누구보다 빨리 달려와 위로하는 척하지만 눈빛에는 묘한 생기가 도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여러분의 에너지를 빨아먹는 구멍입니다. 두 번째, 필요할 때만 찾는 사람입니다. 평소에는 연락 한 번 없다가 돈이 필요하거나 부탁할 일이 생기면 세상 둘도 없는 절친처럼 구는 이들이죠. 이런 부류는 여러분을 사람으로 보지 않고 도구로 봅니다. 도구는 쓰다 버리면 그만이라고 생각하죠. 이런 이들에게 용서를 베푸는 것은 밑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세 번째는 사과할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정신과 의사들은 이런 이들을 자기애적 인격장애라고 부릅니다.
이들은 잘못을 해도 항상 너가 그렇게 해서 내가 그런 거야 라며 남 탓을 합니다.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가 죽기보다 힘든 사람들, 이들을 용서하려 애쓰지 마세요. 그들에겐 반성이라는 단어 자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이간질로 세상을 사는 사람입니다. 앞에서는 웃으며 뒤에서는 칼을 꽂는 부류죠. 불교에서는 이를 양설, 즉 두 가지 혀를 가진 죄라 하여 엄히 다스렸습니다. 사람 사이의 신뢰를 깨뜨리는 자는 공기 속의 독소와 같습니다. 한 번은 실수라 해도 반복된다면 그것은 본성입니다. 인간관계의 다이어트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여러분, 이제 우리 나이쯤 되면 친구가 많다고 좋은 게 아니라는 걸 잘 아실 겁니다. 예전에는 경조사 챙기느라, 남들 시선 신경 쓰느라 억지로 관계를 유지해왔죠. 하지만 이제는 그럴 힘도 시간도 부족합니다. 자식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라는 이름으로 무조건 참아주고 다 내주는 게 답이 아닐 때가 있습니다. 만약 자식이 부모의 노후 자금을 당연하게 여기고 무례하게 굴면 단호해지셔야 합니다. 그것이 자식에게 부모 공경이라는 마지막 교육을 시키는 길입니다. 그래도 오래된 정이 있는데 내가 안 보면 저 사람이 누굴 의지하겠어. 이런 생각은 이제 내려놓으세요. 여러분은 구원자가 아닙니다. 스스로를 먼저 구원해야 합니다. 인간관계에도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나를 병들게 하고 나를 작아지게 만드는 관계는 이미 상한 음식과 같습니다. 아깝다고 드시면 배탈이 날 뿐이죠. 과감히 버리세요. 나쁜 기억과 슬픔을 버린 그 자리에 고요한 평화와 행복이 채워질 거예요. 남을 용서하지 못하는 자신을 자책하지 마세요. 내가 속이 좁아서 그런가? 나이가 들어서 예민해졌나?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거부하는 것은 그만큼 여러분이 그동안 최선을 다해 참아왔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남을 용서하는 에너지를 나 자신을 사랑하는 에너지로 돌리세요. 맛있는 것 드시고 좋은 풍경 보시고 여러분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해주는 소수의 사람과만 시간을 보내세요. 남은 인생은 짧습니다.
하지만 얼마나 후회 없이 사는가는 여러분이 결정할 수 있어요. 적어도 남의 눈치 보고 주변 사람들 위주로 살다가 나중엔 나의 껍데기만 남았을 때의 허전함과 공허함을 느끼지 않는 그 결심이요. 지옥 같은 사람들을 견디며 백년을 사는 것보다 마음 맞는 사람들과 단 하루를 살아도 평온하게 사는 것이 진짜 성공한 인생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무거운 마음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렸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귀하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분들입니다. 누가 여러분을 흔들어도 여러분의 뿌리는 이미 깊고 단단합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이 마음에서 놓아버린 사람을 마음으로 생각하며 내 마음에서 나가라 라고 적어주세요. 이제 내 마음에서 나가라. 이렇게 선포하는 것만으로도 치유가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평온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